20번 문제풀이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D가 있다. ABCD가 정사각형이네요. 자, 그 다음에 CD 위의 점 P에 대해서 AP와 BD의 교점을 Q라 하고 AP의 직선 BC의 교점을 R이라 하자. 그러니까 뭐 여기 P를 하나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 교점을 Q, AP 교점을 Q, 그 다음에 쭉 연장해서 여기를 R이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 주어져 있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AQ와 RP가 같을 때 선분 PC의 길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여기서 표시를 해주고 넘어가야 되는 게 AQ와 RP가 같을 때 여기 PC가 얼마인가 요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근데 20번 같은 문제는요. 여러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풀이가 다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풀이가 나와 있는 경우는 얘를 잘 따라가면서 생각을 해주면 좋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 보니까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CR을 X라고 하자. 자, 이런 거는 그림에다가 바로바로 표시를 해줘야겠죠. CR을 X. 그 다음에는 뭐라고 되어 있나요? AD와 BR이 평행하니까 두 삼각형이 닮았다. AD는 어디 있어요? AD는 자, 잘 표시를 해보면은 여기 맨 윗줄에 있죠. AD는 여기고 BR이 평행하니까 지금 닮은 삼각형 어떤 두 개 찾고 있어요? 위에 작은 거 QDA 요 친구랑 그 다음에 밑에 QBR 요 친구가 닮았다 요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자, 그 다음 줄 보니까 따라서 하고 이렇게 비율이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뭐를 이용한다는 거예요? 닮은 비를 이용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 풀이 과정에서 보면은요. 닮은 비를 쓸 때도 이게 순서가 있잖아요. 그쵸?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누가 더 먼저 써져 있어요? 이 작은 삼각형 위에 있는 게 먼저 써져 있고 큰 삼각형이 밑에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닮은 비를 쓸 때도 작은 거 먼저, 그 다음에 큰 거 나중에 이렇게 쓰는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 이 뒤에 닮은 비를 보면은 AQ 대 RQ 이렇게 써있죠. AQ 대 RQ는 그림에서 찾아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AQ 대 RQ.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이 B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뭐가 돼 있어요? QD 대 BQ 또는 여기 AD 대 BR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이 뒤에가 x 플러스 2인 거를 보니까 아하, 여기서 눈치를 채면 되겠죠. 뭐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BR. 왜냐면 여기가 길이가 지금 2니까 여기 전체 길이가 2 플러스 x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는 AD의 길이가 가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AD는 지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니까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2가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 찾을 수 있겠고요. 그 밑에 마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도 또 닮은 삼각형 두 개를 쓰고 있는데 PCR과 PDA가 닮았으므로 얘 대 얘가 얘 대 얘가 된다. 자, PCR이랑 PDA는 어디 있는지 한번 또 위에서 찾아볼게요. PCR이라고 하면요. 아하, 여기 밑에 있는 이 작은 삼각형이네요. 그쵸? 오른쪽 귀퉁이에 있는 PCR은 여기고요. 그 다음에 PDA. 지금 순서가 PCR부터 써줬죠. 그래서 이 닮은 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닮은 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X 대 2 해가지고 또 여기를 쓰고 있죠. X 대 2 여기가 어디다 어디다 PR 대 AP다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밑에 줄을 이제 쭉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AP랑 RP가 같으므로 AP랑 RQ랑 같다. 아, 이거는 읽는 게 더 힘드네요. AP와 RQ는 원래 같다고 했었죠. 어디서? 이 첫 번째에서 AP랑 RQ가 같다 요 조건 줬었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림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여기 조금 지우고 AQ랑 RP는 지금 여기를 얘기를 합니다. AQ 그 다음에 PR. 근데 여기를 조금 더 연장을 해가지고 어디를 물어보고 있어요? 여기 AP를 물어보고 있죠. 여기 AP랑 그 다음에 QR. 여기는 똑같이 이렇게 선생님 표시해놓은 여기에다가 가운데 일자 여기를 더해주니까 만약에 얘가 A면 요만큼이 똑같이 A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길이가 같다. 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밑에가 중요해요. 기역, 니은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면 기역, 니은을 연관해서 보란 얘기죠. 합쳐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역, 니은에서 갑자기 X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합쳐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런 문제는 바로 윗줄이 힌트예요. 바로 윗줄. 바로 윗줄을 보시면은 뭐랑 뭐가 같다고 돼 있어요. AQ랑 RP가 같고 AP랑 RQ가 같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역과 니은을 집중해서 보시면 AQ, RP부터 한번 볼까요? AQ랑 RP는 어디서 있어요? AQ, RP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뒤에 AP, RQ는 RQ 여기 있고 AP 여기 있고. 그래서 결국 보니까 기역과 니은이 둘 다 동그라미 대 세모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결국 앞에 있는 어떤 식 어떤 식이 같다. 여기 앞에 있는 두 식이 같아지게 되는 겁니다. 즉 2 대 x 플러스 2랑 x 대 2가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역 니은에서 어떻게 가져올 수가 있어요? 앞에 x에 대한 식 2 대 x 플러스 2가 x 대 2다. 이거 해주시면 되겠죠. 얘는 어떻게 풀죠? 안에 것끼리 곱하고 내항의 곱과 이제 바깥에 외항의 곱이 같아진다. 그럼 안에 거 두 개 곱하면 x, x 플러스 2, 밖에 거 곱하면 2, 2, 4죠. 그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가 0입니다. X는 짝수 공식 써줘도 되고 뭐 그냥 인수분 아니 그 근의 공식 써주셔도 됩니다. 저는 얘가 짝수기 때문에 짝수 공식 바로 써줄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제곱 플러스 4니까 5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x는 지금 길이잖아요. 길이니까 뭐만 택하면 된다? 플러스만 택하면 된다. 그럼 나에 들어갈 값은 루트 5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따라서 하고 PC가 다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위에서 무슨 상황인지 한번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조금 그림이 지저분하니까 좀 지워주고요. 자, 지금은 AP랑 PR이랑 같다는 거 알고 X가 루트 5 마이너스 1까지 알았어요. 근데 지금 PC의 길이가 갑자기 나왔죠. 어떻게 알 수가 있었을까요? 자, 우리가 맨 마지막에 봤던 이 닮은 삼각형에 조금 주목을 해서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자, 요거를 잘 보시면 두 개가 닮았는데 우리가 지금 길이 비를 알고 있죠. 몇 대 몇이에요? 지금 해당하는 게 2대 X가 얘네의 닮은 비입니다. 삼각형 PAD와 삼각형 PRC가 닮은 비가 2대 루트 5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PC는 어디에 있는 길이에요? 여기 이 직선상에 있는 길이죠. 근데 이 직선을 지금 두 삼각형이 얘랑 얘로 나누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두 변의 길이의 비가 2대 루트 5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대 여기도 2대 루트 5 마이너스 1이다. 근데 두 개를 합쳤을 때 얼마다? 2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가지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보면요. 얘가 만약에 2고 얘가 만약에 1이었어요. 2대 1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이 길이는 어떻게 해주면 되죠? 전체 2에다가 2 플러스 1에서 1만큼 차지한다. 그래서 2 곱하기 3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죠. 근데 이 길이 비가 2대 1이 아니고 2대 1이 아니고 지금 몇 대 몇이에요? 2대 루트 5 마이너스 1의 비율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얘를 똑같이 뭐 K 이렇게 하면은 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C의 길이는 요거랑 요거 더한 거에서 요거만큼이잖아요. 그 비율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길이 2에다가 닮은 비가 지금 2대 루트 5 마이너스 1인데 이거 중에서 루트 5 마이너스 1의 비율을 차지하는 것이 얘가 PC다. 자, 그러면은 2 곱하기 밑에는 루트 5 플러스 1인가요? 위에는 루트 5 마이너스 1. 2 곱하기 그러면 위아래에 유리화 해줘야겠죠? 위아래에다가 뭐 곱해주면 돼요? 루트 5 마이너스 1 똑같이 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2 곱하기 밑에는 4분의 위에는 6 빼기 2 루트 5죠. 자, 약분해주면은 결국은 뭐가 나온다?
2로 약분하니까 3-루트 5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많이 <laughs> 지저분하게 쓰긴 했는데요. 갑자기 따라서가 나와가지고 많은 친구들이 다 해서 많이 당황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지금 계속해서 뭘 이용하고 있어요? 닮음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칠해준 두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생각을 하면 마지막 문제까지 풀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시작할 때 PC의 길이를 X라고 안 넣고 CR의 길이를 X라고 놨다는 거는 이 X를 구해가지고 뭔가 쓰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2와 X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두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마지막 다까지 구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에 들어갈 게 3-루트 5였으니까요. 가나다에 알맞은 수를 ABC라고 할 때 세 수를 더하라고 되어 있죠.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가에 들어갈 숫자 2에다가 나에 들어갈 숫자가 루트 5 마이너스 1이었죠. 그 다음에 다에 들어갈 숫자 3 마이너스 루트 5 더해줘서 어떻게 된다? 4다. 답은 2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언제나 그림이 나오는 문제는 생각해야 될 아이디어가 많아서 좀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문제는 닮음을 잘 이용해서 주어진 길이를 구하는 문제였습니다. 특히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많거나 평행인 경우가 나오면 닮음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러분 그거 참고해 두시고 다음 문제 풀 때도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20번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